적분 하나만 잘 씌우면 됩니다. 적분 하나를 어떻게 잘 씌우냐? X에서 x 플러스 1까지 씌워요. 0에서 x까지 씌우는 기술은요, 잘 될 때는 그게 계산이 무조건 짱이야. 계산 스피드상으로 무조건 걔가 짱이야. 근데 잘 되는 문제의 집합이 작아. 그게 단점이야. 안 될 땐 그냥 에이씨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근데 x에서 x 플러스 1 씌우는 거는 그 0에서 x까지 씌우는 거 잘 될 때만큼의 계산 효율은 안 나와요. 근데 이거는 웬만한 문제에서 이 짓은 그냥 해도 돼요. 그래서 이건 그냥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, 예, 이렇게 그냥 하면 이게 뭐길래 그러냐 하는데, 우변도 이게 적분하면 뭐냐도 생각 좀 해봐야 돼. 우변도 이게 좀 심각해. 요거 적분하면 뭐길래 이렇게 식을 만들었냐 할 텐데, 이게 적분하면 간단해요. 오히려 간단해요. 그런 거고, 이거는 여기 플러스 1을 적분 평행이동하는데 보내고, 여기도 플러스 1을 적분 평행이동하는데 보내버리면 x 플러스 2에서 x 플러스 3까지 ftdt고요. X 플러스 1에서 x 플러스 2까지 ftdt고요. X에서 x 플러스 1까지 ftdt니까 합체가 가능해요. 합체를 하면 x에서 x 플러스 3까지 ftdt예요. 이해됐습니까? 여기까지. 이거는요, 인수분해하면 되게 특이한 사례죠. 그리고 이걸 넣고 풀면 3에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로 정리되는 문제예요.